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 예수님을 부르시고 초청하여 예배 자리에 나오게 하심을
아, 앞자리는 좀 부담스러운데 뒤에 가서 앉아야겠다. 부시럭 부시럭 부시럭. 응?
여기 앉게?
아, 오늘 왜 이렇게 설교 말씀이 길어. 어, 전화 왔네.
예배 중인데?
<coughs> 아우, 아우, 목 아파. 좀 마셔야지. 아,
그거 마시게?
아우, 지루하다. 좀 나가야지. 아유.
어딜 가?
어, 태훈아, 여기서 뭐해?
아, 나 예청지기에 제보할 거 생각하고 있었어.
어, 예청지기가 뭐야?
여기서 예청지기란!
여기서 예청지기란 예청의 일원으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 건의할 것들이나 칭찬하고 싶은 것들 혹은 나누고 싶은 티엠아이를 제보하는 것입니다. 매 주일 열두 시 삼십 분부터 네 시까지 열려 있으니 언제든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나도 할 수 있는 거야?
어, 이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야.
어, 나도 그럼 할래.
오빠 이거 작성해.
음.
잘했어요, 감사해요. 사랑 먹고 쏘호쏘호. 칭찬꽃이 활짝활짝. 힘들어도 괴로워도 서로 서로 고운 말 주고받고 어쩌다가 실수해도 서로 서로 마음이 나누지요. 먹고 쑥쑥. 와우!
하나가 있어서 그거 씨씨 넣으면은 모든 인원의 이메일을 그냥 다 볼 수 있어요.
아니 아니 절대 절대 절대. 아니 그건 이 친구가.
뭐 너가 아는 사이라고 해서 너랑 모르는 거지, 그치?
네, 저는 저작권이라는 단어를 삼행시로 자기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 띄워주시죠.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작년에 이어 저작권 관리부장을 맡고 있는 권사님의 아들 박지민 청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생각한 말씀은 시편입니다. 시편은 다윗 왕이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다윗 왕은 하나님께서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실 정도로 하나님과 동행한 삶을 살은 사람입니다. 다윗 왕이 기쁠 때나 슬플 때, 외로울 때, 또 죄를 뉘우칠 때 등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대화하고 또 하나님께 찬양했던 모든 순간들이 담겨진 찬양시가 기록된 것으로 알려진 시편인데요. 다윗처럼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들이 주님께 찬양으로 고백되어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시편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저작권 부서는 씨씨엠 페스티벌을 통해 자작곡이 만들어지는 시기에 이를 저작권 보호 업체인 광수미디어의 계약 및 유통이 가능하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광수미디어에서 오는 메일들을 확인하고 저작권자분들에게 공지하거나 광수미디어 유튜브 채널을 통해 올라오는 새로운 찬양들을 들어보는 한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작권 등록 업무 자체로서의 어려움은 없지만 자작곡을 만드는 과정에서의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 관련 전공을 갖고 계신 청년분들께서 도움을 주셔서 자작곡을 만드는 데 어려움이 있지 않도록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바라는 사항은 찬양이 가득한 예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장 단톡방에서 여러분들이 최근에 들었던 찬양들, 새로운 찬양들, 내가 나누고 싶은 찬양들이 있다면 서로 올리고 공유하면서 간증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또 예청지기를 통해 내가 새롭게 알게 된 찬양, 나누고 싶은 찬양, 간증을 적어 넣어주시면 총무님을 통해 광고 시간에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 제목은 한 해 동안 제가 맡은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이 기도 제목이고요. 부서의 비전으로는 많은 분들이 창작 활동에 참여해 주셔서 많은 자작곡들이 발매되어 불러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위해 언제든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제가 적극 알려드릴 계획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시고 판단하는 것도 괜찮아요.
한 주, 아니 이 주간 많이 보고 싶었나요? 예청의 소식 오랜만에 전해드립니다.
지난 주일에는 이월 새내기 에프엠티를 위해 헌신해주신 목사님과 간사님을 비롯하여 집사님들, 리더 부장단들께 감사를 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청년교구의 사역이 나날이 갈수록 점점 커지는 가운데 절대로 교구장 혼자 임원단 일곱 명만으로는 해낼 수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헌신과 수고가 빛나는 것 같네요. 활활 타오르는 열정으로 큰 청년교구를 묵묵히 섬겨주시는 목사님과 간사님을 위해 늘 많은 기도와 동역 부탁드립니다. 지지난주는 이정한 리더 목장이, 지난주에는 신수아 자매의 헌금 특송이 있었습니다. 오직 사 부 청년 예배에서만 볼 수 있는 헌금 특송도 벌써 삼월까지 왔네요. 여러 일정으로 기간이 늘어난 만큼 각 리더님들도 더 어메이징하게 준비하고 계시겠죠? 목요 리더 모임이 계속 진행 중입니다. 새학기가 시작되는 삼월이 되면서 목요 리더 모임의 인도자로 섬겨주셨던 핑크보이 고은영 리더님의 하차와 함께 정태수 리더님께서 새로이 목요 리더 모임을 인도해주고 계신데요. 사순절 기간 새벽 기도와 여러 교회 사역들, 직장일과 새학기에도 불구하고 많은 참여와 기도로 더욱 성장하는 목요 리더 모임 이천이십사 년 리더 부장단이 되길 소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초 대심방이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아고 끝나면 섭섭하겠죠? 그래서 우리 청년교구만큼은 삼월까지 연장해서 대심방 기간을 갖습니다. 이건 다른 교구들도 교회 학교에서 누릴 수 없는 우리 청년교구만의 특권 아닐까 싶네요. 역시 아직 결혼 안 하고 청년교구에 있길 잘한 것 같네요. 아, 왜 눈물이 나지?
예준아, 너 사월 첫째 주에 뭐해?
알바요?
어?
알바라니까요.
아이씨, 삼촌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 너 알 첫째 주에 뭐 하냐고.
알바요?
아니, 이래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도대체. 뭐 하냐고 너 도대체.
알바요?
알파?
오늘의 브이로그는 저작권부였습니다. 처음 영상기획을 한 영상국장 부장님도 그저 사무적인 일을 하는 부서라고만 생각했다지만 막상 대화하다 보니 정말 우리의 예배 저 밑에서부터 지탱해주는 반석 같은 존재임을 느꼈다는 후문이 있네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영상 광고들도 전부 적법한 저작권 라이센스에 따라 채널과 교회 홈페이지에 올릴 수 있는데요. 그럼 보이지 않는 어쩌면 살면서 한 번도 볼 일이 없을 저작권 관련 업무를 맡으며 우리가 마음 편히 영상 광고를 볼 수 있게 도와주는 저작권부의 활약과 부흥, 예청 모두가 함께합니다. 다음 브이로그는 찬양단입니다. 청년교구 내 가장 많은 부원과 함께 전문성으로 똘똘 뭉친 청년교구의 대표 부서, 그 부서의 수장인 소수린 간사님의 브이로그를 다음 주에 보실 수 있습니다. 전은주, 심종호, 서진양, 소수린 let's go!